Everyone can learn English. Just do not expect miraculous or magical results. It will take time. Always be patient and hang in there. Enjoy the journey. 그러니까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인풋이 여기 쌓여야 되고 이걸 뱉을 상대가 있어요. 그 다음 그 뱉는 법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와주셔서 감사하죠. 예, 렌즈만 보는데.
여기 이제 구독자가 한 분 있다 생각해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같이 대화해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안녕하세요. Welcome to my humble place.
혹시 간단하게만 영어로 조금.
영어로. <laughs> Yeah, I'm Bridge TV. Recently, I also launched a new YouTube channel called Detox English, and I've known this guy for a couple years now, and I'm really proud of what he's doing, helping out beginners, English learners who just started studying English, and hopefully this interview today will help you guys a lot. Nice to meet you guys all.
이제 새해가 시작되잖아요. 많은 분들이 아 이제 영어 공부를 다짐하고 화이팅! 하고 싶어요. 그래서 동기부여를 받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는 저도 그렇지만 늘 롤모델이 좀 필요하거든요. 거창한 롤모델이 아니고 그냥 먼저 간 사람. 똑같은 인간이니까. 그런 의미에서 쌤은 지금 제 기준에서 영어를 핵잘해요. 이 사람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한 스토리를 오늘 좀 물어볼게요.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열등감? 제가 어렸을 때 키가 막 작은 편이었고 약간 좀 왜소한 편이었는데 그 사회성 관련한 딜레마도 있었고 그런 사소한 스크래치들이 영어로 약간 치유가 되는 좀 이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영어는 참 좋았던 게 그냥 하면 돼서 하면 결과로 바로바로 이어지니까 머리가 안 좋은 사람들도 충분히 열심히 하면 뭔가 나오는 분야가 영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렇게 재미삼아 했는데 칭찬을 받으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고래가 춤을 추게 된 거죠.
그게 조금 어렸을 때 시점인 거죠.
초등학교 3학년 때쯤. 집이 경제적으로 힘들어지니까 어머니가 다른 것들을 이제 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업이 좀 이렇게 막.
사업이 완전 그냥 상상을 초월하는 정도로 자빠졌어요. 제가 갔던 중학교가 이제 삼성 자제분들이 많이 가는 좀 어느 정도 중산층이란 얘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어머니께서 이제 집안 형편이 어려워지니까 맨날 그 김치만 싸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찬이 김치. 근데 그때 사춘기 아시잖아요. 뚜껑을 딱 열면 김치. 이 뚜껑을 딱 열면 그 배추김치 이렇게 쌓아서 올려요. 일단 냄새도 심하지만 애들끼리 모여서 같이 뚜껑을 열잖아요.
네.
이건 어떻게 보면 약간 너무 창피한 상황이거든요.
저는 알아요. 예.
그러니까 창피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괜히 또 어린 마음에 아유, 파출부가 싸줬는데 왜 이렇게 싸준지 모르겠다 막 이런 말 하고. 근데 그 와중에 어머니께서 제 영어 교육은 안 놓으셨어요.
되게 어렵다.
그러니까 안 놨다라는 소세지가 <laughs> 맡겨서 그러니까 계속 보냈다라는 거죠.
소세지값 아껴서 어떻게 보면
제가 좋아하고 잘하니까. 근데 그마저도 이제 과외비를 제때 못 내가지고 항상 이제 다른 애들 봉투 낼 때 저는 이제 막 멀뚱멀뚱 막 이러면서 이제 있는 좀 어린아이가 감당하기 되게 버거운 순간들이 많았어요.
소위 유복하고 좀 괜찮은 환경 속에서 쭉 이렇게 흐름 가다가 거기서 무너지면서 거기서 온 열등감.
그쵸. 그게 대학원 때까지도 쭉 이어졌던 것 같아요. 다 아버님 병원장이시고 아 참 내가 가랑이 찢어진다 막 이러면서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럼 실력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하고서 또 이제 매진하고 이제 그랬던 거죠.
부족함이 없어. 이 세상에 잘난 사람들이 참 많죠.
평생 동안 그렇게 쭉 열등감으로 달려온 건데 전 그게 그냥 제 의지력인 줄 알았어요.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근데 결국은 그 부족한 점을 메우고 싶었던 약간 발버둥 같은 거였더라고요.
열등감이 좀 긍정적으로 발현된 케이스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제가 거기에 묻히지 않았으니까. 아, 옛날 얘기하니까 막 눈물 포인트가 몇 개 있었어.
짠해. 예, 아.
아. 제가 처음 영어를 접한 건 이제 아버지께서 디즈니 영화 같은 거를 외국에서 출장 갔다 오실 때 이렇게 사오셨어요.
오.
그때는 테이프 <laughs> 된 거? 그럼 그걸 막 늘어질 때까지 봤어요. 무슨 뜻인지도 모르면서. 그때는 자막도 없었고 그냥 영어로 계속 나오는 거. 그냥 그림이 재밌으니까 본 거예요.
그쵸.
그러면서 아마 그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하는 것들이 저도 모르게 잠재의식에 이렇게 각인이 됐을 거예요.
네.
그게 제 영어 실력에 좋은 밑거름이 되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초등학교 3학년 때 처음 이제 영어 선생님 만났는데 그 선생님이 이제 그림 회화 전공하신 분이거든요.
네.
카드로 이렇게 게임을 만들어가지고 고스톱을 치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오케이.
막 카드 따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난 재밌어서 그 단어를 외웠죠. 그랬더니 너무 재능 있다 막 이런 칭찬을 하는 거예요.
아, 칭찬을 계속 많이 해주셨구나.
근데 사실 그 나이 때 뭐 그냥 이렇게 뭐 다른 거 말고 이렇게 뭐 특정 과목에 대해서 너 너무 재능 있다라는 이런 말 계속 들으니까 그게 굉장히 큰 동이 됐던 것 같아요.
그쵸. 오.
나의 자아에 대해서 누가 물을 주는 느낌? 저는 그게 쭉 이어져 왔고 그게 저의 정체성이었고 이제 그냥 개인의 어떤 자아 실현 차원에서 끝나느냐 아니면 어떤 커리어 계획으로까지 이어지느냐 이제 거기서 또 이제 분기점이 생기는데 저한테는 그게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요거는 좀 약간 개인사긴 한데 저희 집이 그때 약간 쉽게 말하면 꼬꾸라졌어.
아.
되게 부유하고 약간 유복하게 살다가 초등학교 말에 집에 일이 한번 훅 이제 생기면서 이제 꼬꾸라졌는데 그때부터 약간 좀 도끼도 생겼던 것 같고 그리고 그러니까 더더욱 그 열등감 포인트가 또 된 거죠.
예, 예, 예. 네.
그럼 나는 뭐가 제일 뛰어난가? 또 영어인 거예요, 결국은 답은. 그러다가 이제 영어 선생님을 만났는데 그분이 잘 보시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어린 아이였는데 부모님들이 돈 때문에 힘들어하는 게 보이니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현실적인 얘기 너무 좋네요.
내가 저거 해가지고 벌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중2 때부터 했어요. 그게 이제 커리어 포인트로 전환이 됐던 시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처음은 단어 공부로 시작을 했고 카드 게임을 이렇게 하면서 아 이거는 뭐 cabbage구나, 아 cabbage 막 이러면서 이제 놀면서 했고 그러다 이걸 조금씩 그 블락을 이제 문장 단위로 이렇게 붙이기 시작했어요.
아, 그때가 단어 공부였구나.
그게 초등학교 한 3, 4학년? 그러다가 이제 한 5학년 때 영자 신문 이런 걸 이제 읽기 시작했고 그 다음부터는 약간 조기 교육을 한 거기 때문에 집이 형편이 괜찮을 때 시작을 해서 학교 시험은 저한테 별로 의미는 없었어요.
예.
왜냐면 제가 진도를 훨씬 앞서 나가 있었기 때문에.
아, 인정. 심지어 저희 때 학교 시험은 더 쉬웠잖아.
근데 그러니까 뭐 제가 영자신문 읽고 중학교를 갔는데 막 ABCD 하니까 제 입장에서는 너무 쉽죠.
지금은 뭐. 맞네, 맞네, 맞네.
근데 이게 영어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열심히 하면 나오는, 그리고 양이 누적되면 나오는 과목이라서 제가 그냥 먼저 하니까 이만큼 쌓여있어 그냥 잘했던 것 뿐이에요. 남들보다 먼저 했고 많이 했고.
네.
그 다음 수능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거긴 똑같을 거야. 아마 그 phase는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이럴 수 있는 여지가 한국에서 이제 수능으로 대학 가는 학생들이
그쵸. 학생이 학생했다.
그렇죠. 학생이 학생했다가 딱 맞아요.
영어 회화를 외국인과 해볼 기회는 별로 없었죠.
0이요, 0.
영.
0.
아, 영. 그냥.
저 그때 회화 못했어요. 한국 교육 시스템에서 하라는 건 다 했고 그건 이제 완벽하게 해낸 거죠. 그러고 나서 대학교에 가서 이제 영어 전공 딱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외국인들과 섞이기 시작한 거예요. 난 영어를 내가 되게 잘한다고, 왜냐면 항상 잘했으니까. 근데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말이 안 나오는 거야.
아, 인간미. 아, 뭔가 카타르시스 느껴져. 아, 이 사람도 똑같잖아.
그러니까 너무 틀리고 버벅거리고 막 지금 생각하면 막 말도 안 되는 실수도 많이 하고, 데이터는 머릿속에 많은데 그거를 말로 묶는 연습이 전혀 안 돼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인풋이 여기 쌓여야 되고, 그리고 이걸 뱉을 상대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그 뱉는 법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인풋이 쌓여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인풋은 결국 그냥 나 혼자 엉덩이 붙이고 공부하는 거고, 말할 상대가 있다라는 건 뭐 한국인도 좋고 원어민도 좋고 나와 되게 자연스러운 인위적인 거 말고요. 막 시험 준비를 위한 것들 말고 그냥 편안한 대화를 할 수 있는 대상이 있어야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이 이제 이걸 문장으로 엮어내는 법인데 이게 문법이에요. 그래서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회화가 진짜 빵 터지듯이 늘었는데 그것의 근간은 여태까지 쌓아왔던 거를 문법을 탄탄하게 공부를 해서 말할 사람이랑 이제 말을 하다 보니까 이게 갑자기 확 늘더라고요.
아.
1학년 때.
오. 딱 진짜 요 정도일 것 같아요. 이거 조금만 더 우리 좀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인풋은 영어에 대한 지식을 계속 이렇게 어떤 방식이든 영어 지식을 넣는다?
어떤 방식이든 어떤 난이도든 상관없어요.
다 넣는다, 넣는다.
사람마다 필요한 영어도 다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에게 맞는 난이도의 것을 꾸준히 넣는다.
네. 넣는다. 오케이, 넣었어요. 영어로 대화할 사람인데 편하게. 그거를 형은 어떻게?
저는 그게 이제 외국인 교수님들이었죠.
<laughs> 아니, 또 괜히 거리가.
거리감이 아니라 그때 회화를 못했다니까요. 못하는데 그냥 무작정 막 찾아가가지고 부대끼는 거예요. 선생님 저 막 이거 썼는데 한번 봐주세요. 약간 막 이런 식으로 막 들이밀고 그냥 꺼리를 만드는 거죠.
오. 꺼리를, 아, 그거 좋은 것 같아요. 자꾸 대화할 꺼리들을 만드는 거. 저절로 주어지는 상황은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 여러분. 내가 능동적으로 그렇게 움직여야지.
양킹쌤이랑 저와의 대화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대화의 한 8, 90%가 질문과 답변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딴 거 다 됐고 그냥 질문하는 법, 답하는 법 이것만 약간 문법을 들이팠어요. 뭐 예를 들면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 순서로 의문문은 만들어진다. 조동사, 주어, 동사 순으로 문장이 만들어진다. 다요 이게.
아.
요것만 알고 있으면 저는 기본은 다 다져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규칙 별로 물론 많죠. 공부할 거 엄청 많죠. 엄청 많지만 운 떼고 말이 이제 가속도가 붙기 시작하는 거. 그리고 또 이제 말이 되기 시작하면 사람이 재밌으니까 더 꺼리를 찾는단 말이에요. 아까 말한 그 꺼리를 이게 막 1대1로 회화 수업 가는 분들 갈 때 막 아이씨, 집에 가고 싶은데 막 이러면서 막 가는 분들 많을 거예요.
아, 그쵸, 그쵸. 네, 꺼리를.
근데 이게 되기 시작하면 재밌어요. 남이 안 시켜도 하게 된단 말이죠. 그게 저는 선순환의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최소한 질문 만드는 방법이랑 그 질문에 대한 단답형도 좋아요. 예를 들면 How are you? 이렇게 했을 때 Good! 잘 지내? 뭐 요 정도만 할 수 있어도 되는 거거든요. 요거를 이제 조금씩 확장해 나가면서 살을 붙이다 보면 기하급수적으로 실력이 늘 거예요.
어느 정도를 하니까 특이한 변화들을 맛봤다. 그런 특이점 같은 거 좀 있었어요. 되돌아보면.
근데 이게 저 같은 경우는 되게 특수한 사례죠. 왜냐면 공교육 거의 9년 동안 인풋을 미친 듯이 쌓아왔고 그 9년에 이렇게 억눌려 있던 게 대학교 가서 이렇게 터진 거란 말이에요. 물론 제가 9년 동안 영어만 공부한 건 당연히 아니지만 그 양이 그래도 지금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대학교를 다니시는 분들 또는 뭐 학교의 학생이신 분들 이런 분들이 생각하기엔 대단히 많은 양일 거예요.
그렇죠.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오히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언제 임계점이 온다 이런 말도 물론 희망적일 수 있겠지만 그 임계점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내가 진짜 한 800억짜리 계약을 따냈어요. 그런 성취도 있겠지만 오늘 내가 절약해서 뭐 한 2만 원 굳었어. 이런 소소한 행복들도 사실 있는 거거든요. 근데 남이 15년, 20년에 한 거를 임계점을 찾으려고 하면 그 산은 너무 멀고 험하게만 느껴져요. 그러니까 800억 계약을 따오라는 거죠. 갑자기 신입사원 salesperson한테 야, 가서 800억짜리 따와. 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제가 아까 난 칭찬받는 게 너무 좋았다.
그렇죠.
그 칭찬이 저한테는 보상이었던 거거든요. 각자 그런 포인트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내가 나를 좀 돌아보고 나한테 그런 어떤 심리적인 거, 뭐 영어란다고 당장 돈이 되는 건 아니죠. 특히 비전공자라면.
네.
그러니까 나한테 그런 심리적인 보상이 될 수 있는 포인트가 뭘까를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그 작은 임계점들을 찾아서 거기서 그 기쁨이 이제 쌓이다 보면 언젠가 800억짜리 딜을 따내게 됩니다. 근데 그거를 안 하면 그냥 정글처럼 보이는 거예요. 영어라는 것 자체가. 항상 난 저기 들어가면 만신창이가 돼서 나와.
네.
그렇게 되면 사실은 그 임계점을 평생 못 찾겠죠.
Step by step. 이게 우문현답이네요.
일단 영어를 잘하면 사람들이 약간 좀
멋있게 이렇게. 맞아.
우러러보는 게 있어요. 과분한 칭찬을 받는 것 같아서 조금 약간 쑥스러울 때도 있어요. 왜냐면 전 제 분야 하는 건데 남들이 막 영어를 어떻게 그렇게 이러면은 저 영어 하는 사람인데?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제 얘기가 아니라 이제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이야기로 돌아간다면 직장에서 인정받을 수 있고 그 능력과 영어를 좀 직결짓는 경우들이 많아서 내 걸 하면서 영어도 하면 대단히 자신의 커리어에 도움이 많이 되죠.
네.
그리고 좀 더 실질적인 거는 한국어 구사자랑 영어 구사자들의 그 인구수만 봐도 한국어만 알고 이 세상을 살다 죽는다는 거는 우물 안에서 살다가 죽는 거랑 똑같거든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한 사안에 대해서 한국 뉴스 나오는 거 있고 영어 뉴스 나오는 거 있고, 근데 영어 뉴스는 완전 다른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세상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나는 한국 언론사들이 뿌려주는 것만 먹고 사는 거죠.
네.
보이는 거의 그 시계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영어를 알고 모르는 건 정말 인생의 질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특히나 요즘 같은 시대는 더 큰 것 같아요. 내가 안 접하는 거지 접할 수 있는 뭐 유튜브도 그렇고 인터넷으로 되게 많아서 내가 모르는 사람이면 아는 사람에 비해서 너무 뒤처진 정보량이 이렇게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요.
황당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영어가 그렇게 안 필요하신 분들은 영어 공부를 하지 마시라. <laughs> 아니, 이게 왜냐면 영어에 대한 강박이 너무 심해요, 한국 사람들이.
오히려 좋아. 맞아, 맞아, 맞아.
영어를 안 해도 되는 사람들이 영어를 해야 된다라고 너무 강박을 느끼고 스스로를 못하면 막 이 못난 놈 막 이런 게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연예인을 하겠다, 그래서 약간 얼굴을 뭐 튜닝을 한다, 그럴 수 있죠. 근데 그거는 직업이니까. 근데 모든 사람이 카메라 레디 된 얼굴일 필요가 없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강박을 느낀단 말이야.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그런 강박감이 영어에 대한 벽을 더 가지게 만들고 영어 공부에 실패하게 만드는 것 같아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영어 공부를 해야 되겠다 뭐 생각이 되는 분들에게 a little bit of pep talk을 좀 해드리자면 I do not consider myself to be extra smart. I think I'm just the average, right? As far as you don't stop and taking steps, one step at a time, everyone can learn English. That's the whole thing here. I want to say just do not expect miraculous or magical results. It will take time. Just set small goals and take one step at a time. One day you will look back and then realize that, oh, I'm pretty good at speaking English now, right? So always be patient and hang in there. Enjoy the journey. 저처럼 되게 평범한 두뇌를 가진 사람도 잘할 수 있는 게 영어고, 또 저도 그 소위 말하는 언어를 쉽게 배울 수 있는 그런 나이에 가시적인 변화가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게 쌓여서 된 거니까 아주 어린 나이에 배우지 못했다 하더라도 꾸준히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나친 기대치보다는 소소한 그 목표 달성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하시다 보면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영어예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목표를 세우셨다면 그걸 꼭 쟁취하는 한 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